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영상은 일전에 나눔을 했던 그 추첨을 하는 영상입니다. 사천 명 구독자 이벤트 공지 영상을 같이 알려드릴 계획이거든요. 일단 일 차적으로 추첨부터 진행하도록 하죠. 자, 여기에 주소를 넣고 누르면 이벤트 페이지가 나오죠. 나오고 인원 추첨의 마감 시간은 삼십 일 유월 삼십 일 공공 시 맞춰놓고 신청, 신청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만 추첨이 진행된다고 알려드렸죠. 그 다음에 삼 초 후 발표, 인원수 두 명이죠. 민덤 하나하고 대륙제 모음해서 두 분께 드릴 계획입니다. 인원수 한 명 추첨을 하도록 하죠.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아니구나. 추첨 눌러야 되는구나. <laughs> 맨날 할 때마다 까먹네요. 추첨. 첫 번째 대륙제입니다. 대륙제. 네, 대륙제는 쿠로마루님이 당첨이 되셨고요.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바로 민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추첨. 자, 두 번째는 코코노 에리님이 당첨이 되셨어요. 이 두 분은 저한테 채널에 보게 되면 여기에 이메일 주소 보기가 있어요. 이메일 주소 보기에 비즈니스 메일로 해서 받으실 성함, 주소, 전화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착불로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발표가 오늘 됐으니까 적어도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, 그러니까 이제 칠월 십일까지는 보내주셔야 제가 발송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드리고요. 십 일 전까지 별도의 회신이 없다고 하면 다음 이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자, 자리를 한번 옮겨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자리를 옮겼는데요. 이어서 바로 사천 명 구독자 이벤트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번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일 차적으로 첫 번째는 에이치디 징크스입니다. 네, 코움님이 저한테 지원을 주셔가지고 요걸로 첫 번째 키트는 요걸로 진행을 할 거고요. 두 번째 키트는 오건담, 오건담 실전 배치형으로 해서 네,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로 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이 올라가는 지금 이 순간부터 해서 십사 일 자정까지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전과 같은 추첨 프로그램으로 다시 한번 추첨해서 네, 당첨자 발표를 할 거고요. 어디까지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발송은 착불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신청 방법은 이 영상에 댓글로 구독, 좋아요, 신청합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해당 문구가 다 들어가야 적용되는 점 다시 한번 안내드리고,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가볼게요. 끝.